GameEZ의 퀵리뷰이지. 오늘의 게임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메타크리틱 점수 팔십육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육 점. 스토리. 인디아나 존스가 근무하는 마샬 대학에서 고대 유물이 도난당한 사건이 발생하여 유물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는데 그레이트 서클 이론과 관련된 고대 음모에 휘말리게 되는 이야기. 개꿀잼 포인트. 영화를 보는 듯한 게임 플레이. 고고하게 알맞는 게임 배경. 많이 들어봐서 친근한 엔딩 비지엠. 후반부로 갈수록 몰입되는 스토리. 성우들의 뛰어난 연기력. 뛰어난 환경 사운드. 개노잼 포인트. 단순한 적들의 에이아이. 허술한 잠입 액션. 만들다만 총싸움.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는 채찍 곡예. 거지같은 암호 퍼즐. 총평. 영화 좋아한다, 강추. 퍼즐 좋아한다, 강추. 옛날 감성을 느끼고 싶다, 강추. 해리슨 포드 팬이다, 강추. 툼레이더 언차티드를 기대한다면 비추. 퍼즐 나오면 게임 끈다, 비추. 일 인칭은 멀미한다, 비추. 총 들고 원맨 아미한다, 비추. 그래서 이 게임 추천이야, 비추야? 이상 GameEZ의 퀵리뷰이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